네, 안녕하십니까. 정본부장입니다. 아, 요즘 그 한동훈 장관 행보가 아주 어, 재미있죠. 예, 대구 갔다가 대전 갔다가 지금 전국을 돌고 있는데 아무래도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. 음, 권력이라는 게 참 에, 무섭죠. 음, 때문에 이 에, 다음 권력, 그러니까 지금 권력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고 이 다음 권력이 이제 누가 될 것이냐. 참 어떻게 보면 지금 권력이 있는데도 우리가 또 다음 권력을 신경 쓰는 것이 이게 권력의 속성이잖아요. 그러니까 미래의 권력에 대한 관심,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인간이라는 게 음, 다른 어떤 동물들과 좀 다른 것일까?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거죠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지금 당장이 궁금하잖아요. 또 그게 다 관심사고. 근데 벌써 이제 아직 이 년도 안 지났는데 벌써 이제 다음 권력에 대한 어떤 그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, 그게 뭐 이제 뭐 여러 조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뭐 이재명 씨가 이제 다음 대통령감은 일 등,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음, 법무부 장관이 이 등으로 지금 나오, 나오고 뭐 그 위에 뭐 오세훈이라든지 뭐 <clears throat> 홍준표, 어, 유승민 등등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숫자로 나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. 어, 지금 여권에서는 이제 여권, 그러니까 이, 저쪽 우리 <clears throat> 보수 쪽에서는 한동훈 장관이 지금 상당히 높은 어, 지지율을 가지고 있고, 또 이번에 이제 대구하고 이제 대전을 가는 거 보니까 어, 물론, 물론 뭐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부각해서 찍었겠지만 상당히 그, 어, 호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그 한동훈 장관이 이 사실 뭐 우리가 공식이라고 그러나요? 뭐 정치 공학이라고 할 수도 있고, 어, 일단 팩트에 근거한, 예, 어떤 그 선호도에서 봤을 때 어, 일단 제가 봤을 때 무리가 없어요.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큰 이유입니다. 그러니까 뭐 어떤 이미지라든지, 제가 뭐 어저께 이탄희 의원 얘기도 했는데, 뭐 이탄희 의원이 뭐 한동훈 장관하고 질의를 했을 때, 어, 한동훈 장관이 좀 이렇게 쩔쩔맸다, 뭐 이런 정도 가지고는 뭐 한동훈 장관이 뭐 이탄희 후보보다 못하다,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러니까, 어, 한동훈 장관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<clears throat> 일단 지명도, 음, 그리고 이제 일단 현재 권력이 또 한동훈을 상당히 아, 부각시키고 있고, 또 이제 여권의 어, 주요 지지층 또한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지금, 어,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 거기다가 플러스, 어, 한동훈 장관이 갖고 있는 장점, 이게 이제 사실 파괴력이 있는 거죠.
일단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지금까지 어떤 뭐 특별한 실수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사실 뭐, 뭐 그, 상당히 오래 나온 것도 아닌데 무슨 실수가 있겠냐 그러지만, 예, 한동훈 장관은 나이가 지금 오십이 넘었잖아요. 어, 칠십삼 년생이란 말이지. 예, 오십이 나이에 사실 뭐 그 사람이 이제 뭐 연예인까지는 아니래도 벌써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를 치를 때까지 에서부터 벌써 한동훈이라는 이름은 상당히 어, 유명했었고, 어, 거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<clears throat> 뭐 고발 사주니 뭐니 해서 이제 전 정권에 있을 때부터 어, 수사선상에 올랐던 분이라 뭐 상당히 그, 어, 면도날 같은 그런 어떤 검증을 했을 겁니다. 근데 지금 보면은 그분이 뭐 어떤 <clears throat> 범죄 혐의가 있다든지 뭐 고발 사주는 이제 뭐, 어, 뭐 그거에 대한 의혹이 있긴 했죠. 근데 이제 왜 국민 정서로 봤을 때 뭐 고발 사주라는 게 일단 뭐 사람들 뭐 밥을 밥그릇을 뺏, 뺏는다든지 또는 뭐 누군가의 인신을 위해한다든지 어? 또는 뭐 자존심을 건드린다든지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어떻게 보면은 일반 국민들한테는 그렇게 뭐 큰 죄 같지도 않은, 음? 그런 어떤 느낌의 이제 범죄이고, 또 그게 이제 실제로 뭐 이렇게 유죄 판결이 난 것도 아닙니다. 뭐 그 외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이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미지, 특히 이제 본인 자기관리, 예, 뭐 술, 담배 전혀 하지 않고, 그리고 어, 본인이 지금까지 살아온 어떤 그 이력에서 봤을 때, 어, 본인 스스로가 물론 이제 검사라는 어떤 그, 어, 사법 집행관으로서의 어떤 의무를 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었을 수도 있고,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뭐 개인적인 어떤 도덕심, 이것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고, 또 뭐 여러 가지 뭐 가정, 환경, 어, 이런 것에 의해서 했든 뭐하든, 어, 본인이 이제 일구어온 어떤 인생에서, 어, 일단 흠결이 좀 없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비해서. 그러니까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워낙 <laughs> 뭐 형수에 대한 욕설이라든지, 예, 그리고 본인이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어떤 탤런트하고 어떤, 어떤 여러 가지 부적절한 관계라든지, 또는, 어, 또는 지자체장 할 때, 어, 뭐 조직폭력배 등과 연루가 된 어떤 정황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, 어, 대장동, 어? 어, 개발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배임 횡령 행위, 그 의혹, 뭐 이런 부분들이죠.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자꾸 이제 연루가 되고, 실제로 그게 이제 뭐 죄로 이제 판결이 되고 가는 과정이겠지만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, 어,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예, 그런 자, 뭐, 뭔 죄를 졌다, 어? 뭐 어떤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혹 자체가 없는 거지. 이제 고발 사주 정도가 다야. 예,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된 것도 아니고.
그래서 본인도 이제 계속 이제 송영길 대표라든지 전 대표 이런 분들한테 어, 돈 받는 사람이 뭐 이렇게 많이 많냐라든지 또는 뭐 이재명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아, 그 법인카드 가지고 뭐 초밥 먹은 것 자체로 이미 탄핵감이다 라는 등지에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일반인들이 보는 어떤 그런 눈높이보다 도덕적인 잣대를 상당히 본인 스스로가 높게 가져가고 있어. 그러니까 만약에 물론 뭐 이제 나중에 한동훈 장관이 뭐 말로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정도의 뭐 큰 죄를 졌다든지, 어, 또는 뭐 여러 가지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어, 뭐 어떤 범죄 조직에 연루됐다든지, 응? 또는 뭐, 뭐 가족 자체가 뭐 상당히 뭐 아주 불측한 어, 그런 도덕적인 어, 어, 모럴 해저드에 어, 처해 있다든지 한다고 하면 모르겠어요. 뭐 그건 이제 향후의 얘기니까 향후의 얘기인데 지금 봤을 때는 일단 없는 거야. 그래서 요거 얘기는 사실 뭐 요즘 뭐 이제 그 한동훈 장관한테 그 러브콜을 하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특별한 실책이 없다. 음, 뭔가 실수를 한 게 없다. 그러니까 나이 오십일, 한국 나이로 오십일인데 아, 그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뭔가 큰 실수, 어, 과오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거지. 음. 그러니까 사실 <clears throat> 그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. 왜냐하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사실은 정치인들한테는 상당히 그 높은 도덕적 잣대를 들이미잖아요. 예. 어, 그런 부분이 상당히 크고, 또 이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, 많은 뭐 전 대통령, 전직 대통령도 그렇고, 뭐 심지어 노, 노무현 대통령도 그것 때문에 뭐 자결하고, 어? 또 이제 뭐 엠비 같은 경우는 어, 개인 비리로 결국은 <clears throat> 감옥에 가고, 또 박근혜 대통령도 결국은 뭐 국정농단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어, 영화의 몸이 되지 않습니까? 음, 그러니까 참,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많은 대통령들이 뭐 어, 감옥 신세를 졌죠. 노태우 뭐 이런 건 여긴 거의 뭐 내란 음모죄니까. 이렇게 된 와중에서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보다 좀 더 더 강한 어, 도덕적인 기준으로 좀 되어 있지 않느냐, 본인 스스로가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, 윤석열 대통령도 제가 봤을 때는 뭐 검찰총장까지 하신 분이 무슨 죄를 그렇게 질 수가 있겠어요? 공무원 신분에 할 수가 없는 거지. 예, 그래서 뭐 이제 어, 전 대통령 선거 때도 수월하게 넘어갔었는데, 이제 한동훈 장관은 거기에 좀 더 더 한 거지. 뭐 술도 안, 아, 얘기했지만 술도 안 먹고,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, 어? 또 가정도 뭐 딸, 뭐 딸 하나 어, 있고, 뭐 거기다가 이제 어, 본인이 이제 또 그 와이프 되시는 분도 어, 어, 진은정, 예, 그 와이프 되시는 분도 이제 어, 같은 서울법대 선후배 관계에서 또 변호사를 하고 있죠. 본인이 변호사를 하고 있고, 물론 이제 한국 변호사는 아니에요. 그 컬럼비아 로스쿨을 이제 갔다 와서 미국 변호사. 그래서 어, 김앤장 변호사죠. 나름 어떻게든 직업적으로 봤을 때 어, 뭔가 어떤 강력한 도덕적 기준을 들이댈 수밖에 없는 직업. 거기다 이제 부모님, 그, 그 장인어른이죠. 어, 진형구 변호사, 진형구 어, 대전고검장이지. 음, 대전고검장. 그리고 뭐 어, 대검 공안부장의 어, 대검 감찰부장 뭐 등등 해서 검찰의 주요 요직을 거친 음, 그런 어떤 어, 장인어른을 또 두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이제 뭐 높은 자리에 있었다 해서 무조건 다 잘했다 이거보다 그런 자리에 있으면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게 뭐 사실은 보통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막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, 그런 자리, 뭐 예를 들면 안기부 이런 것도 아니고, 사실 검찰이라는 것은 늘 그 기자들하고 같이 있는 자리고, 또 기자들의 어떤 눈초리, 또 기자뿐이겠습니까? 뭐 법, 판사부터 시작해서 또 그 사람들 그 자리에 내려오게끔 내려와 자기가 그거 안고 싶은 사람이 한둘이겠습니까? 그러니까 투사들도 많을 것이고, 그래서 몸가짐을 똑바로 안 할 수가 없는 어떤 그런 어, 자리가 되겠죠. 그래서 어, 한동훈 장관 본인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것들 가지고 상당히 전직 전 정권에서도 어, 민정 감찰을 받았고, 어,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또 소명을 했고, 예, 또 지금도 어, 여러 가지 어떤 뭐 언론이라든지 또는 뭐 반대당, 야당의 어떤 어, 그 어떤 어, 눈 뭐랄까 검증을 계속 받고 있는 거죠. 예, 계속 뭐 찾아낼 테니까요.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어, 한동훈 장관은 제가 봤을 때 참 어, 난 사람은 난 사람입니다. 뭐 어제 제가 이탄희 의원을 말씀을 드렸긴 하지만, 이탄희 의원은 지금까지 민주당 어, 의원들이 이제 보여준 행태에 비해서 그분이 상당히 이제 명쾌하고 어, 조리가 있고, 뭐 또 어떻게 보면 어, 본인의 어떤 질의응답이나 이런 것들이 어, 좀 깔끔하다, 어, 이런 어떤 좀 어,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린 거고, 일단 이 두, 그 한동훈 장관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뭐 대권 주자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그 완벽함하고는 좀 별개의 문제죠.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지금 <clears throat> 단촐한 가정, 뭐, 어? 딸 하나하고 이제, 어, 와이프하고 이제 세, 이제 세 식구지? 어, 세 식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특별한 문제가 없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이 좀 들죠. 그래서 대통령 선거에 만약에 나간다고 한다면은, 뭐 총선도 물론 나간다고 하지만 결국은 이제 누구나 알고 있지만 지금 대권 후보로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총선에서도 무난하게 이제 만약에 당선이 되고, 또는 뭐 총선에 나가지 않고 뭐 비대위원장이라든지 뭐 공동선대위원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선거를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본인이 어 내년 총 그 내후 저기 다음 대선 대선 때 이제 어 지금 뭐 이재명으로 나올지 누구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이제 여권 후보로 어 나올 것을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경선을 해야 되겠지. 오세훈이라든지 뭐 어 홍준표 이런 분들하고 이제 경선을 하고 또 이준석도 마찬가지로 경선 대권 주자지 않습니까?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동훈 정말 강력한 어, 대권 후보다. 어, 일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흠결이 없다는 것. 정말 뭐 그 사람이 말이 싸가지가 없고 뭐, 뭐 말투가 좀 재수가 없다 또는 뭐 말이 너무 빠르다 등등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우리가 이제 뭐 범죄적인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 어, 자, 잘못이 있냐 없냐, 법을 어겼냐 안 어겼냐 얘기에서는 작은 얘기들이에요. 싸가지가 없어 보인다? 그거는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사실은 좀 어, 아, 어울리지 않은 얘기죠. 뭐 사실 어떻게 보면 미국 대통령 선거들도 그렇고 미국 정치인들 보면 그렇지만 좀 약간 뭐 누구 비아냥거리고 이런 것 얼마든지 하고 하잖아요. 뭐 그 사람이 특별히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하면 본인이 뭐 어떤 유머를 한다든지 조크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막 평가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지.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예를 들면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한동훈 장관 정도 나이, 칠십 년대생들 같은 경우 뭐 이런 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관대하지 않겠느냐, 말투가 좀 그렇다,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다. 그래서 아무쪼록, 아무쪼록 한동훈 장관께서 범죄에 있어서, 그러니까 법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, 뭐 본인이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, 어, 이런 부분들은 깨끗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좀 우월적인 지위에 있지 않느냐, 현재 상황에서 본인이 갖고 있는, 갖고 있는 privilege, 여러 가지 뭐, 뭐 좀 장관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가족 이런 부분들, 또 본인이 겪어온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일반인들보다 좀 탁월한 부분들이 있는 상태에서 그런 어떤 흠결이 없다는 건 상당한 어, 우월적인 포지션에 있다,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, 아무튼 요즘에 지금 한동훈 장관이 이제 포커스를 받고 있는 부분에서 이거는 뭐 상당히 뭐 본인만의 강점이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이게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 부분은 예전에 우리 이회창 후보를 좀 떠올리게 만드는 거죠. 이회창 후보도 상당히 뭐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고 본인이 쌓아온 여러 뭐 국무총리라든지 감사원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, 또는 본인이 뭐 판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해왔던, 뭐 서울 법대 나온 것도 마찬가지고, 그러니까 남들보다 참 열심히 살아온 거지. 그런 부분에서 흠결이 없었던 사람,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높은 위치에 이제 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, 별다른 어떤 그, 그 변수가 없다고 하면 뭐 정말 어, 본인 때문에 예를 들면 뭐가 낙마된다든지 이런 것은 없지 않겠느냐. 이회창 후보 같은 경우는 본인 아들이 병역 문제 때문에 이제 낙마가 된 건데, 이분은 뭐 딸이 뭐 그럴 리도 없고, 어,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이미 다 검증이 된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훈 장관 상당히 스트롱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좀 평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계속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다, 이런 느낌이 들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